예, 계시록 칠 장입니다. 칠 장은 육 장에 이어서 칠 장이 이제 나오는데요. 이 칠 장은 인을 떼는 이제 그 육 장에서 여섯 가지 인을 떼고 어, 일곱 개 번째 인을 떼기 전에 그 삽입장입니다. 즉 어, 여섯 봉인을 뗀 다음에 일어난 장면을 보여주고 있죠. 네, 그래서 저는 제목을 여기서 어, 사명자 환난후 휴거, 그래서 그리고는 인 맞는 환란시대 사명자 십사만 사천은 누구인가, 환난후 휴거, 환란에서 나온 무리, 그렇게 소제목을 정하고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칠 장은 이제 육 장에서 여섯째 인을 뗐죠. 여섯째 인을 떼고 난 다음에 이제 환란의 장면을 보여주고 그리고 다른 모습을 지금 알려주고 있어요. 이마에 봉인을 맞는 종의 모습입니다. 이 일들 후에 네 천사가 나왔습니다. 땅 네 모퉁이에 서서 땅에 네 바람을 붙잡아 바람이 땅에나 바다에나 어떤 나무에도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내가 보니 하나님의 인을 가진 다른 천사가 동쪽에서 올라와서 네 천사에게 외치죠. 우리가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 안에 인을 찍어 그들을 봉인할 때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를 해하지 말라. 그렇게 말하죠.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요. 지금 하늘에서 보여주는 그 환란의 장면, 이어지는 장면이죠. 에, 그 순교자들의 외침도 순교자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 아직 수가 찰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하고 있죠. 지금 에, 앞으로 일어날 환란을 하늘에서 미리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장면이 바뀌어서 어, 십사만 사천 명이 입맞는 내용을 보여줘요. 이거는요, 환란 중간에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이거는, 이거는 아직 환란이 임하기 전에, 임하기 전에, 예, 봉인을 떼는 중간에 잠시 쉬어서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인 맞는, 인을 주는 장면을 보여주는 거죠. 이거는 환란에 포함된 내용이 아닙니다. 즉, 인 맞는 사람들은 환란 전에 인을 맞이해야죠. 그래야 환란을 통과하거든요. 이들은 바로 사명자들이에요. 인 맞는 환란시대 사명자들. 이마에 인을 맞는데 이들은 바로 환란시대를 통과할 사람들. 그런 사명자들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사명자들이 네, 네, 하늘에서 어, 환난이 있기 전에 미리 인을 받는 장면을 보여주는데, 이거는 땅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지금 땅에서 일어난 현장을 하늘에서 지금 알려주는 겁니다. 즉 땅에서 아직 환난이 전개되지 않았는데 환난 전, 전개되기 전에 땅에서 사명자들에게 인을 준다 그겁니다. 그 인이란 뭐냐? 환난의 피해를 입지 않는 사람들이죠. 예. 예. 그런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제 그 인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지. 그 인을 받게 되면은 땅에서 다른 사람들은 환난의 피해를 입어도 이들은 결코 환난을, 이제 환난 이들에게 아무런 해도 줄 수 없는 그런 인이라는 겁니다. 왜? 이들은 사명자들이니까요. 자, 두 번째는 인 맞는 십사만 사천 명의 정체. 그들은 누구냐? 각 지파에서 이제 그 인을 받거든요. 각 지파마다 인을 줘요. 근데요, 이 인이 뭐냐? 이 인이란 것은 십사만 사천 명은 여기 보면 열두 지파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서 만 이천 명씩 주는데, 사실은 이 열두 지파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라고 해석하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러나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들은 바로 어, 세계를 열두 지역으로 나눈, 세계 모든 그 지역이 나눈 지, 지역이 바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대변한다고 보는 겁니다. 그 십사만 사천 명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로 이름은 붙여 있지만 사실은 세계를 열두 지역으로 나눈 그 지역의 사명자들이다. 그들은 도대체 거기서 뭐 하느냐? 환난을 통과하는 믿는 자들을 보호하고 그들을 인도하고 그들에게 용기를 주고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어, 때가 되면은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왜 그렇게 주장하느냐 하면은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요, 원래 레위 지파는 열두 지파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레위 지파에서 봉 있는 자가 만 이천 명이에요. 그 말이 있고요. 요셉 지파도 원래 지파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요셉 지파가 봉 있는 자가 만 이천 명이다. 다시 말하면 단과 에브라임 지파는 빠져 있어요. 근데 사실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지파는 단과 에브라임이 빠진 대신 레위 지파와 요셉 지파가 들어갔다? 그런 기록은 사실 성경에 별로 없습니다. 그건 단과 에브라임에 대한 역사적 기록은 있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이 레위 지파, 요셉 지파는 현재 유대인들의 지파에 포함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지파의 십사만 사천 명은 유대인이 아니란 뜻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누구냐? 예, 각 세계를 열두 권역으로 나눈, 예, 그곳에서 그들이 만 이천 명씩 사명자를 하나님이 세우신다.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근거가 있는데요. 어, 신명기 삼십일 장 팔 절에 보면은 거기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에, 세계 모든 지역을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할당하는 그 지역으로 세계를 나누었다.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그저 그렇게 뽑은 게 아니고 세계를 열두 권역으로 나눴을 때 그 모델 케이스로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그 열두 지파는 바로 세계의 열두 지역으로 나눈 것과 같은 것이다. 바로 이스라엘은 그런 의미와 그런 어떤 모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교훈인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단순히 무작정 선택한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을 선택한 것은 곧 세계 모든 민족 지역을 선택한 거랑 마찬가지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바로 세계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지역이 열두 지역으로 나누는 것을 바로 대변하는 것이다. 그런 의미가 유대인과 이스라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유대인만 사랑하신 게 아니고 세계의 모든 이 지역에 살고 있는 모든 지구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 다 동일하게 사랑하신다는 그 증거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맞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위해서 아프리카 사람들, 아메리카 사람들, 저 알래스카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들을 위해서도 구속의 대역사를 이루신 거 아니겠어요? 유대인만 사랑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렇죠? 다만 유대인은 단지 모델 케이스에 불과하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예. 그 십사만 사천 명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세계 지역에 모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구원하기 위한 사명자로서 각 지역을 열두 권역으로 나눠서 만 이천 명씩 뽑은 것이다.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환난후 휴거. 네. 구절에 보니까요. 이 일 뒤에 내가 보니 보라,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곧 모든 민족과 족속과 백성과 언어에서 나온 큰 무리가 흰 예복을 입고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왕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구원이 왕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자 장로 중에 한 사람이 사도 요한에게 물어요. 흰 예복을 차려입은 이 사람들은 누구냐? 그들이 어디서 왔느냐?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합니까? 장로여, 당신이 압니다. 그러니까 그가 내게 이르되 이들은 큰 환난에서 나와 자기 예복을 씻고 어린 양의 피로 그것을 희게 한 자들이더라. 그게 말합니다. 즉 큰 환난을 통과한 환난 후 휴거자들이라 이런 뜻이죠. 그것을 지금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늘에서. 아직 그들은 실제로 올라온 게 아니에요. 왜? 환난은 아직 시작되지도 않았으니까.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죠? 예. 환난에서 나온 큰 무리, 이 사람들 바로 환난을 통과한 믿는 자의 무리. 십오 절 보니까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왕좌 앞에 있고 그분의 성전에서 밤낮으로 그분을 섬기게 된다. 그들이 다시는 굶주리지 아니하고 다시는 목마르지 아니하며 해나 어떤 열기도 그들이 내리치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 장면은 일곱인을 떼는 하늘에서 일어난 장면이고 하늘에서 미리 환난 후 휴거 되는 사람들을 보여주는 것이죠. 아직 휴거는 되지 아니죠. 계시록 십사 장에 보면은요. 일 절에 보니까 십사만 사천 명 이미 하늘에 올라가 있어요. 왜? 그들은 십사 장에서는 이미 환난을 통과하면서 사명의 역할이 끝났어요. 그리고 하늘에 올라와 있어요. 유리바다 앞에 있어요. 그 십사 장 육 절에 보니까 모든 민족이, 예, 모든 민족이, 예, 민족에게, 예, 천사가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십사 장 음, 십사 절 육 절 보면 곡식 거두는 장면이 나오죠. 곡식을 거둬요. 예리한 낫으로 낫을 휘둘러 수확하소서. 땅의 수확물이 익어 주께서 수확하실 때가 이르렀나이다. 그러자 구름 위에 앉으신 분께서 자기의 낫을 땅 위에 휘두르사 땅을 수확하시니라. 구름 위에 앉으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십사 장에 나와요. 그리고 십오 장 일 절에 보면은요, 유리바다 장면이 나오는데, 예, 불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는데 짐승과 그의 형상과 그의 표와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승리한 자들이 하나님의 하프들을 가지고 유리바다 위에 서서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불렀다.
바로 이들이 지금 어, 아까 말씀드린 이 칠 장에서 나오는 환난 후 휴거들, 즉 구 절에 나온 보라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모든 민족과 족속과 백성과 언어에서 나온 큰 무리가 있었다. 그 바로 그것을 칠 장에서 보여주고 십오 장 일 절에서 그들이 하늘에 올라와 있는 장면이 보고 있는 겁니다. 이들은 계시록 십오 장에서는 환난을 통과하고, 그죠? 그의 표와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육육육 표를 이기고 승리한 자들이 유리바다 위에 서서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 왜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냐? 환난을 통과하려면은 행위에 있어야 돼요. 믿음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 믿음 플러스 행위. 그래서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함께 부른다는 뜻입니다. 환난을 통과하려면 행위로 자기 믿음을 증명해야 돼요. 지금 이 시대는 좀 다르죠. 지금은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그러나 환난을 통과할 때는 믿음과 행위가 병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른다. 그렇게 계시록 십오 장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계시록 십사 장 십오 장은 환난 후 휴거에 대한 내용을 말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계시록 칠 장에서 하늘에서는 여섯째 봉인을 열고 난 다음에 미리 보여주는 장면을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어쨌든 일곱 인은 다 하늘에서 보여주는, 미리 보여주는 장면이고, 그 다음에 팔 장 이후에 나오는 장면들은 실제 땅에서 나팔부터는 땅에서 실제로 환난이 이루어지는 내용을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예. 칠 장 특별히 중요한 거는 아주 칠 장이 좀 이렇게 약간 핵심이 되는 좀 내용이 있죠. 입맞는 환란시대 사명자는 누구냐? 그들은 십사만 사천 명이다. 그들은 과연 누구냐? 이스라엘 지파 이름으로 나오지만은 실은 세계의 모든 지역을 열두 권역으로 나눈 거기서 선택받은 사람들이다. 그들의 환난을 통과하면서 환난을 통과하는 믿는 자들을 돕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겠죠. 이방인들에게도 그런 역할을 하고 환난이 끝나기 전에 미리 하늘 유리바다 위로 올라온다. 그리고 환난을 통과한 무리들은 나중에 계시록 십사, 십오 장에 나온 그대로 어, 환난을 통과하고 이제 하늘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근데 계시록 십칠 장은 미리 그 장면을 보여주는 하늘의 모습인 겁니다. 예, 칠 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